또린이 여러분들, 반반의 유치원 챕터 투가 나왔다고 해서 한번 들어와 봤는데 어, 여기 분위기가 왜 이렇게, 어, 쟤 뭐야?
어?
어, 쟤 무시무시하게 생겼는데 눈도 세 개에다가 입도 왜 저래?
뭐 뭐야, 왜 힐끔 쳐다보는 거지?
그러게 말이야. 일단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플레이. 시작했는데? 어휴, 경또야 안녕?
어! 안녕.
이거 얼굴 일 인칭으로밖에 안 돼요. 지금 삼 인칭으로 어떻게 하죠?
일 인치밖에 안 되는데요.
어, 일단 가봅시다.
갑시다.
여기가 반반의 유치원 챕터 투.
어, 우리 아이템도 있어. 이거 봐.
어, 드론이 있네. 자, 가봅시다.
맞아.
분위기가 너무 으시시해요.
어, 그러게.
다정한 원숭이 거인펫. 너 설마 로벅스니? 아, 이거 각퇴.
<laughs> 로벅스였어.
거대한 친절한 원숭이가 아니라 너무 비싼 원숭이 아니에요? 칠백오십 로벅스라니.
너무 비싼데.
너무 비싸요. 저쪽으로 화살표 있는데 가라는데?
어.
가보자. 어, 이 분위기가 왜 이래?
어, 여기 뭐야?
뭐야? 아니, 경또야, 여기 밟으면 안 되나봐.
점프?
점프. 이게 지하 공간이 있는데, 어, 이게 괴물인가? 반반 친구인가?
어, 여기 점보조시 팔 아니야?
그러게 점보조시 팔이 왜 여기 나와있지?
뭐야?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지 않니?
어, 이쪽으로 가자.
그래, 가자. 막 웃는 소리가 들려.
저 잘 보이세요?
네, 잘 보이고 있어요, 경또. 어, 반반이다. 어, 어, 저 반발리나 손이야.
반반 안녕.
반반의 여자친구 손이 있었어.
어.
왜, 누구 있니? 어, 여기 가까이 가면 체력이 다는 것 같았는데. 어, 아니구나. 어, 손이 있어. 이렇게 봐, 봐봐. 오, 완전 무시무시.
아니 뭐야?
자, 가봅시다. 어, 무서워. 난 이렇게 벽에 글씨 써져 있는 게 제일 무섭더라.
절 따라오세요, 겁쟁이 상어.
아니 뭐야, 겁쟁이? 제가 먼저 나갈 거예요. 절로 가보세요.
<laughs>
아, 이거 발판 밟을 때마다 뭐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호호호호 이래.
어디로 가는 거지? <laughs> 아니 뭐야, 각도야 같이 가라. 무서워.
발판을 밟고 점프해.
알겠어. 이게 일 인칭은 발판 밟는 게 진짜 어려워요, 또린 여러분들.
난이도가 있어요?
하지만 전 고수라서 금방 하죠. <laughs> 어? 여기 왠지 오필라버드, 역시 오필라버드가 있었어.
어, 여기 귀여운 오필라 버드들이 엄청 많은데?
어, 뭐, 오필라 뭐시기요? <laughs>
<laughs> 오필라 버드.
근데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 바로 쓰러진다.
어, 저기 너무 귀엽다.
쟤 하나는 왜 나처럼 색깔이 비슷하지? 아주 멋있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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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가봅시다. 안 돼! 여긴 자동문이야.
여기도 갑자기 괴물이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일 인칭 너무 어렵다.
일 인칭은 어렵죠? 자, 이쪽으로 오세요. 밑에 가시함정 조심하고.
네.
여기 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어? 아, 이거 진짜랑 가짜가 있나봐. 빨간색이 떴어 방금.
어?
아! <laughs> 잠깐.
어, 어.
잠깐, 다시 앞에 있는 문들을 한번 이걸로 눌러봅시다. 어, 뭐야? 아, 뭐야, 뭐야? 아이, 뭐야 이거? 아! 아이! <laughs> 맵 밖으로 나와질 줄이야. 난이도가 좀 있네.
그럼 여긴가?
여긴가? 여기, 여긴가? 아이, 뭐야! <laughs> 뭐야 도대체. 그냥, 그냥 나가면 되는 건가 봐.
함정에 속아버렸다.
자, 앞으로 가봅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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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왼쪽을 보지 마.
민또야, 나 걷는 거 봐.
어, 봐봐, 한번 해봐. <laughs> 어, 엉덩이를 실룩실룩 거리면서 걷는데?
<laughs> 실룩실룩.
어린이 여러분들 저기 왼쪽 보지 마세요. 진짜 무서운. 어, 나 못 보겠어. 어.
꿈에 나올 것 같아. 무서워.
어, 어. 여기는 또 뭐야?
어? 여기 계단으로 내려가는 건가?
이쪽으로?
아, 아, 꼈어.
그러게, 여기 어떻게 내려가지?
어? 아, 여기다.
아, 이쪽으로 가는 거구나.
어?
자, 여기로.
박스를 밀었는데?
어, 박스를 밀었어. 괴물이 갑자기 나올 수 있어요. 어! 저 뒤에 괴물 있다.
뭐야?
얘는 너무 귀엽게 생겼는걸? 우리를 막 보고 있어. 어.
우리 어디로 가야 돼요?
우리는 요 밑으로 가야 돼요. 화살표 있는 방향으로 가주세요. 어, 화살표가 아니었네. 어쨌든 이쪽으로 가주세요.
어, 여기, 아, 여기 아니에요.
여기 아니에요? 아, 저거다. 드론으로 저 버튼을 누르는 것 같아.
어, 어떻게 하지?
저거를
띡.
눌러. 아차. 아, 이게 아닌가? 어, 드론 움직여. 아니구나. 경또 주위를 돌 뿐이야.
뭐야?
설마 여기? 어, 여기였어, 여기였어.
뭐야?
이쪽이야, 이쪽, 이쪽.
아.
여기였어. 어, 이런 곳에 비밀의 문이 있을 줄이야. 아, 왔다.
아.
어. 아, 이 인형 왜 이래? 어, 케찹이 막 묻어있고 무서워.
어, 빨리 와, 민또야.
알겠어. 이 버튼을 안돼! 아, 왜 오필라버드!
어, 미안해.
오필라버드!
<laughs>
너 혼자 감자튀김을 이렇게 많이 먹으면 어떡하니? 케찹이 막 묻어있네. 탈출하자. 오필라버드가 케찹 범벅이 돼버렸어.
무슨 일이지?
그러게 더 강력한 괴물이 살고 있는 거 아닐까? 그쵸. 천천히.
어.
길이 그래도 이렇게 잘 안 보이지만 찾아보면 다 있어요, 또린이 여러분들.
어.
얘는 왜 이래? <laughs> 어. 잠깐 여기서 이걸 누르면 어, 문을 어떻게 여는 거지?
어, 여기다.
아, 비밀의 공간이 있었군.
여기. 으짜짜짜.
자, 가봅시다. 이쪽이야. 아, 그럼 저쪽은 뭐야?
오.
아, 여긴 안 가지는구나. 같이 가요. 지금 벌써 스테이지 십팔까지 왔어요.
저만 잘 따라오세요.
네, 경또를 잘 따라가겠습니다. 오, 스테이지 십구.
어, 반반아, 너 왜 여기 숨어있니?
그러게. 메롱 거리고 있는데 하나도 안 무서워. 흠.
<laughs> 넌 귀여워.
오필라버드 뭐야, 살아있었잖아. 경또 조심해.
어?
오필라버드는 원래 사람을 잡아먹는다고. 어휴, 반반이 또 저기 위에 있고.
오.
진짜 너무 괴상하다, 게임이. 이상해.
그, 그러게.
여기는 아 뭐야 뭐야. 아, 이거 먹물 같은 거에 닿으면 안 되는구나. 여긴 반반 유치원 괴물 친구들이 다 있잖아. 어. 탈출?
아, 아닌데요?
아까 우리 힐감 쳐다봤던 괴물이 얘야.
아, 그러네.
뭐야, 얘도 펫인데 가격이 할, 얼마나 좀 착한지 볼까? 어, 얘는 삼십육 로벅스밖에 안 하네. 한 마리 좀 구매해줄까?
이 무서운 걸 산다고?
한번 구매해봤어. 보이니?
아니.
뭐야, 여기도 비밀의 문이 있네. 어? 와! 어,
눈이 쳐다보고 있어.
어, 여기 방에 갇혔나봐. 누가. 이렇게 봐봐. 날짜를 막 세고 있어.
대체 며칠이야, 이게?
어, 한 두 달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어.
강아지 발자국. 강아지 발바닥이 아닌 것 같은데. 어, 또린 여러분들 밤에 혼자 보지 마세요. 오늘 그럼 화장실 못 갑니다.
<laughs>
어, 여기 밑으로 내려가는 건가? 일단 어, 가보자.
아, 여기다.
어, 와, 어, 갑자기. 아까 그 개구장이 펫 아니야?
어.
여기 밑으로 내려가라는 건가?
여기야.
아, 거기야? 아, 아이고. 아, 살려줘!
안 돼!
아, 여기 나갈 수 있구나. <laughs>
<laughs>
새로운 괴물이 이 노란색인가? 얘 누군지 모르겠어.
어, 노란색.
외계인처럼 생겼는데. 자. 어, 여기는 문이 안 열려요? 이쪽인가? 뭐야, 어디로 갔어?
이쪽이야. 그냥 나오면 돼.
에차. 에차. 아, 여기다. 형또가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어, 이쪽에.
일 인칭이라서 많이 불편하네요. 어.
잘, 잘 보고 따라오세요.
알겠습니다. 벌써 스테이지 삼십이예요.
오, 삼십이.
아, 아, 아.
<laughs> 아, 왜 안 일어나죠 이거?
아, 아. 뭐야? 아우, 저, 저.
아, 차차차. 스테이지 삼십삼. 괴물 전보조씨 스티커가 우리를 여기 기다리고 있군요.
어, 전부주씨다.
아차, 아차. 여기 또 비밀 통로가 있네. 여기 뭐 하는 곳일까? 발자국이 이쪽을 향하고 있어.
이거 누구야? 누가 탈출한 거지?
그러게, 사람 발자국 같진 않아.
그 괴물?
괴물이 있을지도 몰라.
여기도 있어, 발자국.
뭐야, 우리 차가 괴물이 있는 곳으로 가는 거야?
오.
어, 가자. 어, 이쪽이다. 딱 보니까
아.
이쪽으로 갈게요. 저를 잘 따라오세요.
네.
어우, 여기 스테이지 몇 가지 있는 거야? 여기 조심해 경또야.
어?
이 독곡물 같은 게, 아니 생선 친구들이.
어.
<laughs>
이 너 친구들이.
어, 내가 복수해줄게. 괴물 녀석 어디 있어?
<laughs>
어?
어?
반반 너였니?
반반, 너 무슨 스위치를 누르려고 그래?
그러게, 너가 이 생선 친구들, 어! 얘가 이렇게 눌러가지고 우리가 밑으로 빠지는 그런 연출인가봐.
어.
빠져줄게.
아!
아! 안돼! 감옥에 갇혔어 반반 이 녀석.
어?
어디로 가는 거지?
어, 여기 점프.
아, 점프. 오.
이쪽으로?
근데 이 방에 계속 있으니까 진짜 정신이 이상해지는 것 같지 않아?
어, 여기
어, 피들스 선장.
왜 쓰러져 있지?
그러게. 주무시고 계신가요? <laughs> 아! 이거 밟으면 안 되는 거였어?
어, 조심해서 오세요.
알겠어요. 어차. 함정도 여러 가지가 있고요. 아니 여기는, 아 뭐야 이거. 아니, 자, 얘는 뭐야? 얘는, 얘도 피들스 선장 같은데?
어, 저 자고 있네.
색깔이 다른 피들스 선장들. 아차.
아차차차차.
와, 이거 스테이지 몇 가지 있는 거지 진짜?
어, 벌써 사십구야.
이제 오십이야 곧. 어? 왜 앞으로 안 가죠?
어? 아, 여긴가?
여, 여긴가봐. 어! 어, 얘는 주황색 피들스 선장 뭐하고 있는 거지?
어? 뭐야, 그림 그리기 게임 하나?
이 앞으로 가지지가 않아서 얼굴을 볼 수가 없어요.
안녕히 계세요.
갈게요. 와, 이거 지금 미로가 도대체 어디까지 있는 거야? 어?
오, 배지를 얻었어.
아, 그럼 여기까지 오는 게 끝인 거야?
꽃인가 본데?
어, 그림자에서 여기 반반의 유치원 친구들이 보이네.
휴.
어. 자, 그러면 경또로 한번 엔딩을 찍어볼까요? 어, 어.
또리야, 네. <laughs>
<laughs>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 한번 반반의 유치원 챕터 투라는 로블록스 게임에 들어와 봤는데 어, 여기 미로 같은 방에서 겨우겨우 탈출했어요.
휴, 오늘 너무 무서웠다.
또린이 여러분들도 한번 여기에 들어와가지고 탈출을 해보세요. 그런데 오래 있지 마세요. 정신이 이상해지니까. 어? 저기 펫이 생겼어요. 어떻게 생겼죠?
어. <laughs>
<laughs> 어, 어떻게 생겼어요?
무섭게 생겼어요.
자, 그러면 또린 여러분들 안녕.
안녕.
난 빨리 가야겠어, 집으로.